자, 배기가스 측정은 그 우선 먼저 답안지를 받아보시면 그 차량 등록증이나 차대번호가 제시되어져 있을 겁니다. 어, 등록증이 제시가 되어 있으면 등록증에 그 차대번호가 나와 있는 그 란에 열 번째 자리에 들어가 있는 그 기호를 해석을 하셔가지고 연식을 예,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. 만약에 이제 등록증이 제시가 되어져 있지 않은 경우에는 그 차에, 실차에 차대번호 위치를 찾아서 마찬가지로 열 번째 자리에 해당하는 부호를 해석하셔서 연식을 해석한 다음에 그 차량의 연식별 그 기준값이 있습니다. 씨오와 에이치씨의 규정값이 있습니다. 자, 보통은 팔십칠 년 이전식 같은 경우는 씨오가 사 점 오 퍼센트 이하, 그 다음에 에이치씨는 네, 천이백 피피엠 이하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팔십팔 년식부터 이천오 년 그 생산된 차량은요, 씨오가 일 점 이 퍼센트 이하, 그리고 에이치씨가 이백이십 피피엠 이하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천육 년 이후에 생산된 차량은 씨오가 일 점 영 퍼센트 이하, 에이치씨가 백이십 피피엠 이하. 이와 같이 그 연식에 따른 씨오와 에이치씨 기준값이 있기 때문에요. 우선 먼저 저 연식을 먼저 해석하신 다음에 우리가 암기한 기준값을 기준값란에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제시된 그 차량이 승용차이고요. 이천칠 년식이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. 이천칠 년식이라고 한다면 마지막 기준값이죠. 씨오가 일 점 영 퍼센트 이하, 그리고 에이치씨가 백이십 피피엠 이하이기 때문에 각각 기준값 란에 우리가 암기한 기준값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.
자, 그리고 시험기에 그 전원을 놓고 예열을 합니다. 이 예열 기간이 상당히 좀 길었죠. 그래서 보통 시험장은 이와 같은 예열이 다 된 상태, 예, 보통은 예열이 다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어, 엔진은 지금 공회전 상태에서 측정을 하기 때문에 공회전 상태 차량의 머플러에 에, 측정 프로브를 우리가 넣고 그 측정기에 측정 버튼이 있었죠. 이 측정 버튼을 누른 다음에 약 십 초가 되면 어느 정도 값이 안정이 됩니다. 십 초 정도 지나면 그 씨오와 에이치씨란에 예, 얼마가 뜨는지, 얼마가 기록이 되어 있는지를 읽어서 측정값 란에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우리가 그 영상에서 봤듯이 그 씨오 측정값은 영 점 영일 퍼센트가 나왔고요. 자, 에이치씨는 이백십구 피피엠이 나왔습니다. 이렇게 단위 꼭 예, 누락하지 마시고요. 예, 이와 같이 예, 측정값을 적어주시고 이제 최종적으로 판정을 하셔야 되겠는데, 씨오는 만족이 됩니다만은 에이치씨는 지금 예, 많이 벗어나 있죠. 그래서 예, 둘 중에 하나가 불량이다. 두 개 다 불량이어도 뭐 불량이겠고, 둘 중에 하나만 불량이어도 전체가 예, 불량이 되겠죠. 그래서 불량의 체크를 예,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와 같이 측정이 다 완료된 상태는 이제 측정기에 대기 버튼이 있었죠. 예, 대기 버튼을 누르시고 예, 마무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